안녕하세요 여러분, 씬님입니다. 얘 오랜만에 나왔어요. 얘는 저의 커즌입니다.
이름으로.
이름을 할래요? 네, 세림이에요.
네, 세림입니다.
네, 오늘은 사촌동생과 함께 특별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여름에는 빼먹을 수 없는 게 바로 털이죠. 털 제거, 제모입니다.
제모.
아니, 안 그래도 요즘 겨털이랑 다리털이랑 요런 데랑 좀 어떻게 좀 해볼까 하다가 올리브영에 갔는데 뭘 사야 될지 너무 많아서 그냥 다 샀어요. 강된장.
<laughs> 강된장.
강된장 씬님은 화장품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이나요? 조금 카메라 내려주시겠어요? 다 있어요. 자, 그럼 하나하나 어떻게 사용하는지, 이게 과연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아이템부터 뜯어볼까요? 넌 두 번째를 뜯고 있어.
그래, 이거 뜯고 있어.
응. 샤워 중에 적셔서 하는 건데, 아, 이게 비누인가 봐.
아, 이게 비누인가 봐. 냄새가 좋아.
비누가 들어있어.
이거 이렇게 샤워하다가 물 묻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거품이 나면서 같이 밀어지는 건가? 신기하다.
아, 이거는 워터 있어야 된대요. 하여튼 한번 해볼까요? 맨날 머리를 안 감고 카메라 앞에 앉은 것 같아. 자, 야, 구역별로 나눠야 돼. 우리 지금 규진이까지 다리털.
물 묻혀.
물을 묻혀 다리에?
다리에 물을 묻혀.
오, 야, 완전 좋아.
오, 좋은데? 이 바깥에 여기가 비누야.
이거 비누야. 이게 비누야. 비누여서 딱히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굉장히 지금 촉촉하고 깨끗하게 밀렸어.
아, 더러워.
더러워. 두 번째는 비트의 라세라 일반 피부용 softening Hair Removal 젤 크림입니다. 사용 전 제모할 부위를 씻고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 제품을 다 바르고 3분간 두었다가 일부를 주걱으로 문질러서 닦아낸대. 폭발하나 봐.
해볼까?
한번 해볼까? 너 발 하나 희생해봐. 너 털이 없잖아.
아, 있어. 봐봐.
일단 발랐습니다. 3분 뒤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젤 크림을 발라놓고
이걸로 스패출러.
스패츌, 이게 날이 없어 여기에.
그냥 고무야.
이게 날이 없고 그냥 고무인데 아마 저게 털을 녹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그럼 일단 3분을 방치. 그 다음에 이것도 있습니다. 제모 초보를 위한 데뷔팩 뜯어주세요.
예.
저는 스트립을 뜯겠습니다. 피부를 청결하고 건조한 상태로 하고 모두 제거하고 왁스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양면 스트립을 양손으로 문지릅니다. 두 개의 스트립을 천천히 떼어나십시오. 하나의 스트립을 털이 자라는 방향으로 피부 부착하고 문질러 붙여줍니다. 이거는 참고로 바디 네이처 왁스 스트립이고요.
내가 붙여줄게.
아, 난 이렇게 된 게,
얘 양쪽으로 쓸 수 있나 보다.
나 이런 거 사실 무서워. 아프잖아, 이런 거 보통.
이거 내 팔에 붙여볼게.
그래.
일단 이렇게 다리에 붙였어요. 이게 녹을 때까지 이렇게 문지를 해.
아, 문지를 해? 언제까지 문질러야 돼?
이거 그냥 언제까지 해야 되지?
야, 따가워지고 있어, 다리.
진짜?
어.
이게 좀 독하다며, 너가 듣기로는.
약간 비트가 좀 독해.
그럼 한번 해보자. <laughs> 자, 그 털이 난 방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?
어.
내 다리를 좀 들어줄래?
헉? 어때, 어때?
아, 아파.
아파?
잘 밀렸어? 봐봐.
털이 좀 없어졌어. 아, 그 냄새가 존나 썩은 내 나.
내 다리에서 나는 냄새 아니야?
<laughs> 어디서 맡아봤는데? 이거 어디서 맡아봤는데?
나
무거워.
빨리 들어줄래?
아, 다 없어졌어, 털이.
어, 신기하다.
우와.
나 처음 해봐, 이런 거. 막 까만 털이 막 나오고 있어.
봐봐, 봐봐. 야, 그걸 좀 분석하자. 여기 뭐 있나?
응.
헉?
털이 나왔어?
털이 막 보이냐?
여기. 아, 극혐.
극혐.
극혐 표시.
털이 녹아서 이게 막 까만 국물이 나와. 털이 녹아서.
아우. 이거 우리 근데 언제 뜨냐, 이거?
우리 이거부터 띄워야 돼. 자, 그래서 저거는 효능이 그냥 좀 센, 어떤 되긴 되는데 좀
근데 약간 피부가 약한 사람 쓰면 안 될 것 같아. 살이 까졌어.
그래. 아, 나 무서워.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
서로 해줄까?
<laughs> 잘 나오지? 하나. 아, 잠깐만.
하나, <laughs> 마음의 준비 좀.
잠깐만.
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무서워. 하나. 팔 뽑혔어.
아, 여기만 없어. <laughs> 여기 네모만 없어.
어? 야, 끈끈이가 남았어.
이게 <laughs> 내가 이거 쓴 경험담을 얘기해줘.
이걸 썼어, 너가?
내가 이게 사은품으로 이게 들어있었다? 들어있었는데 내가 겨드랑이에 이걸 했어. 겨드랑이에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붙였다?
어. 어.
근데 이게 내가 너무 기다리지 못하고 빨리 뗀 거야. 여기 끈적이가 그대로 남아서 여기 한 3일 동안 여기 끈적끈적거렸어.
아, 짜증나서 손에 끈적거린다. 이거 물로도 안 지워지네, 끈끈이가.
근데 이게 3일
야, 이건가 봐. 이 오일이 묻었네.
아니, 닦아지는 게 이거야?
오일이 있으니까 이게 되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은 이거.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가?
이거는 약간 센서티브라 적혀있어.
아, 이것도 이렇게 긁어내는 건가 봐.
이렇게 생겼다.
이게 이제 이거 두 개를 같이 해보자. 이번에 너가 센시티브를 한번 해봐.
그래, 내가 센서티브를 해볼게.
진짜 센시티브한가? 그럼 우리는 5분 동안 이걸 발라놓읍시다. 이거 좀 센시티브 한지 안 한지 보게.
그런데?
자, 그럼 그 다음 이게 5분 동안 지날 동안 우리는
얼굴 전용.
얼굴 전용. 드디어 얼굴 전용을 만났어.
나 빨리 수염 좀 없애줄래?
나도 수염 심각해.
내 학창시절 별명이 아빠였어.
그러면 나는 눈썹 할까?
이거 비벼줘야 되나 이것도?
한 손은 피부를 팽팽하게 잡고 한 손은 스트립의 아랫부분을 잡은 뒤 털이 자라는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잡아당기세요. 더 빠르게 잡아당길수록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더 빨리 할수록 더 잘 된대. 아!
아! 아, 저, 아!
<laughs> 이거 진짜 아파. 이거 진짜 아파. <laughs> 얘 울어.
아, 너무 아파.
얘 울어 지금. 뭐 뽑혔어? 안 뽑혔지?
안 뽑혔어.
우는 거 봐. 야, 근데 이건 너무 고통 대비 안 뽑히는 것 같아.
진짜 너무 아프다.
너무 아파. 나 방금 여기가 아팠거든. 여기가 이 정도 아프면 여기는. 자, 그러면 아니 이게 좀 자세히 이거 좀 보여줘야겠는데?
아, 이거 그니까 여기, 아, 여기, 일로 와, 일로 와.
카메라 띄워와봐. 아니 보면은 털이 막 오글오글해졌어. 보여 여기? 털 막 녹아있는 거 보여? 와, 털이 막 녹아.
아,
<gasps>
와, 다 없어졌어.
냄새, 와.
다 없어져. 나는 괜찮아. 이거 좋은데?
이거 해봐. 센시티브야, 이건.
응, 여기 가봐.
난 이걸로 밀어볼게.
와, 다 사라진다. 야, 진짜 개신기하다. 와, 완전 녹아서 없어졌어.
극혐.
자, 다음은 이제 비트가 아니고 여기 어디 미샤.
나는 더샘. 여기도 이런 거 들어있네.
아, 얘도 똑같은데 얘는 스펀지로 없애는 거네.
얘도 스펀지다.
한번 해봐야겠다. 반대 다리. 자, 그럼 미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자극 제모를 실현하는 민감성. 아, 얘 냄새 괜찮지 않아. <laughs> 괜찮은 듯 하다가 안 괜찮아.
아, 얘도 파마약 냄새네.
자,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 어딨냐?
예, 예.
얘야? 더샘? 더샘은 이쪽에 발라봐야지. 내가 다리털이 좀 더 많거든. 아니, 나 모공 각화증이 너무 심해.
그게 뭐야?
그 모공이 제가 얼굴 피부는 안 그런데 다리 피부에 모공 각화가 되게 심해요. 모공이 이렇게 막 보이는 거, 닭살처럼. 나 그거 되게 심해. 그래서 되게 좀 스트레스야.
나도 발랐어, 이거.
응.
나는 더 페이스샵 거 발랐어.
나는 더샘이랑 미샤. 그리고 이건 왜 스펀지일까?
잘 뜯는다.
아빠 겨털 냄새나.
아빠 겨털 냄새 맞아 맡아봤어? 아, 뭐가?
이건 뭐 안 들어있었어? 이것만 들어있어.
이거는 이런 거였어. 스파츌라였어. 이게 이거였다.
두 개 다 그냥 좀 약간 화한 정도? 우리 한 5분 기다려야 돼.
비트는 별로 화하지 않지 않았어?
나는 이거 화하지 않았어.
내 얼굴용 왁스 스트립은 쓸 게 못 되는 것 같아.
아, 나 옛날에 비트에서 나온 거 비슷한 거 뭐 썼는데 진짜 나 그것도 너무 힘들었어.
아끼면 아끼면 내가 때려야겠다.
솔직히.
어.
영혼 털렸어.
이것도 순위를 매겨야겠죠? 기대되는 순위를. 극혐과.
극혐. 극혐 난 벌써 정했어.
이제 닦아야 될까?
이걸로?
갖고 와봐, 카메라. 한번 해볼게.
와.
우와.
파마약인가 봐. 오늘의 사신성인 <clears throat> 왁스스트립 제모크림 후기였는데요. 자, 그러면 각자 자기가 테스트해본 것 중에 베스트를 한번 꼽아봅시다.
베스트?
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뭘 구매하시겠습니까?
나는 좀 이게 좀 신기했던 것 같아. 이게 보통 제모 크림을 하기가 귀찮은 게 샤워하고 다 닦고 또 이거 완전 물기 제거하고 바르고 5분 기다리고 그게 너무 귀찮은데 이거는 비누가 있으니까 그냥 샤워하다가 좀 간편하게 이렇게 밀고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.
맞아. 기다려야 되는 거. 이런 제모 크림은 다 비슷비슷하네요. 굳이 괜찮았던 걸 꼽자면 다 똑같아.
다 까먹었어.
다 똑같아 진짜 솔직히 지금 다리가.
다 비슷해. 다 약간 살짝 화하고.
다 비슷해. 그러면 <laughs> 결론이 없는 제모 크림 다 똑같았음 진짜로.
결론은 진짜 다 비슷하고.
가격을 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
가격 대비 이거는 다들 약간 10,000원 정도?
가격 얼마였냐 이거. 아 진짜 비트는 좀,
다 비슷해. 산다면 그냥 여기 있는 거 세일할 때 나 더샘 세일해서 5,000원에 샀거든.
아, 내가 봤을 때 그래 가격 보고 사는 게 나을 것 같다.
아, 비슷비슷해.
이게 다 비슷비슷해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제모크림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
안녕.